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는 마태복음 우리 같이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 저희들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제가 그냥 빠지지 않고 다 읽으려고 그럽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론을 낳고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 요시야는 여고니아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니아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마태복음은 이렇게 예수님의 족보로부터 시작됩니다. 근데 이 족보를 이렇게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할 때 조금 지루합니다. 하나님이 이걸 뭐하러 다 기록하셨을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여기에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까를 생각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너뛰고 싶을 때가 참 많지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42대에 걸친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데 대가 끊어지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요. 더 중요한 건 믿음의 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까지 믿음의 대가 끊어지질 않았구나. 아브라함으로부터.
야, 이건 굉장한 축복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욕심이 났어요. 저는 4대째 예수 믿는 사람으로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증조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예수를 믿으셨어요. 아마 초기셨겠죠. 제 자식은 5대고요. 우리 손주들은 6대째 지금 예수를 믿는데 그게 제 자랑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6대째 믿음을 이어가고 있다, 한국에서. 근데 예수님이 언제 오실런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내 자손 중에 한 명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끊어지지 않는다면 이것보다 더 귀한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이 엄청난 축복으로부터 시작하는구나, 축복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 그 복을 사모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그 복을 꼭 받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이 자식들이 믿음의 대를 끊지 않고 이어갈 수 있을까? 그 책임이 우리 부모에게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저는 목사 아닙니까? 목사가 교인들에게 혹 인정을 받는다거나 혹 존경을 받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교인들은 목사를 모르거든요. 여러분이 저를 아세요? 여러분은 저의 겉만 보고 좋은 면만 혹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자식들은 어떨까요? 자식들은 다 알잖아요. 같이 사니까. 그러니까 잘못 살면은요, 우리 아버지 목사라고 설교는 잘해. 집에서 사는 걸 교인들이 보면 참 볼만할걸. 만일 이런 삶을 내가 산다면 교인들은 전도하는지 몰라도 자식은 전도할 수 없어요. 여러분, 자식은 그런 부모 밑에서 자라면 그 부모가 믿는 하나님 믿고 싶은 마음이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하면서 은혜를 받고 그 복을 받으려면 우리가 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수를 잘 믿어서 믿는 것과 사는 것이 하나 될 때, 그래서 같이 밥 먹고 잠자고 사는 가족들에게 믿음의 인정을 받을 때 이 믿음의 대가 이어져 가리라 생각합니다. 남은 여생 더 조심히 살아서 우리 자식들이 저보고 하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보고 믿지 사람 보고 믿냐 뭐 그런 얘기하는 때가 있는데요. 그건 사실은 잘못된 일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처음 믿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먼저 믿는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맞습니다. 그건 자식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더 반드시 하고 믿음대로 살아가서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않는 그런 축복의 증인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예수님의 족보에서 또 크게 은혜 받은 게 있어요. 그것은 다말, 라합, 룻, 밧세바 여자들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족보는 그 당시에 유태인의 전통에 따라서 여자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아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네 여자의 이름이 나와요. 다말은 시아버지와 관계에서 애 낳은 여자고요. 라합은 기생, 다시 말하면 창녀였죠. 룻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창녀보다 더 부끄러운 이방 여자였고요. 밧세바는 이름도 나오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나와요. 여러분 어떻게 다 인간적으로 얘기하면 비정상적인데 부끄러운 이름인데 다 다른 뭘 부끄럽지 않은 이름은 다 빼버리고 여자들 이름을 하필 이 여자들 이름을 쓰셨을까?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고의예요. 의도적이에요. 여긴 메시지가 있어요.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아, 다말도 라합도 룻과 같아도 밧세바 같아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관계를 회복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넣어주시는구나. 그건 아주 충격적인 은혜였어요. 아, 그래서 나도 희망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족보, 이 다말, 라합, 룻은요, 하나님의 완벽한 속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적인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다 의로운 사람만, 훌륭한 사람만, 믿음의 정말 장인 같은 사람들만 구원 얻고 그랬다라고 하면 우리는 주눅 들어서 어떻게 예수 믿겠어요? 나 같은 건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런데 다말, 라합, 룻, 밧세바 이름을 볼 때 희망이 생겨요. 여러분, 다윗은 밧세바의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하나님이 다윗이 회개하니까 용서는 해 주셨어요. 그렇지만 이왕 용서를 하셨어도 다윗이 솔로몬밖에 자식이 없었다면 혹 모르겠는데 자식들 많은데 왜 하필 솔로몬으로 대를 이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하셨을까? 그랬을 때 하나님은요, 한 번 용서한 자에 대해서 뒤끝이 없으시다는 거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이제 예수 믿고 구원 얻었으니까 하나님 나라 가긴 가야 되는데 그게 두려웠어요. 마지막 심판 때 앞에서 하나님이 너 예수 믿었으니까 용서는 해주고 통과는 시켜준다마는 나 한번 짚고는 넘어가자. 너 그때 이랬었지? 너 이런 죄 지었었지? 너 그때 이런 생각했었지? 아, 그러면 그걸 어떻게 견디나? 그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고 수치스러운 일인가 생각했는데요. 오늘 이 말씀 생각하다가 하나님은 그런 일 하지 않으신다. 기억도 하지 않으신다. 흰눈같이 양털같이 깨끗게 하신다. 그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전에도 우리 방송하면서 그 얘기 한 적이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아마 기독교 방송, 텔레비전 방송에서 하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 기억해 보니까. 제가 예수 믿고 받은 복이 참 많은데요. 하늘이 뚫린 것과 같은 복을 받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정말 간증해요. 그런데 혹 누가 김 목사가 받은 그 하늘이 뚫린 것과 같은 복 중에 최고의 복, 1등 가는 복은 뭐야? 라고 묻는다면 저는 서슴없이 대답할 수 있어요. 속죄요. 죄사함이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 죄가 사함받고 제 이름이 예수님의 족보에 올랐다는 것, 그 이상의 복은 없다고 생각해요. 다윗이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한 게 있어요. 허물의 사하심을 얻고 죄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제가 너무 그게 너무 좋아서 옆에다 하나님 저도요 라고 이렇게 썼던 적이 있습니다. 성경책에. 허물의 사하심을 얻고 죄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기독교 최고의 복은요, 속죄의 복이에요. 죄사함의 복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 그 속죄의 은총처럼 귀한 일이 없는데, 여러분 그 은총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시작을 하면서요, 이렇게 두 가지 생각했어요. 예수 잘 믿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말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라합, 밧세바, 룻, 이런 다말, 이런 여자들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속죄는 완벽한 속죄다 라고 하는 걸 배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또 하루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이 방송하면서 조금 버벅거리는 거 <laughs> 여러분 알고 계세요? 이거 녹음을 했는데요.
우리 아들한테 보내려 보니까 첫 번째 이제 꼭 제가 두 편씩 하는데요. 마태복음 이제 첫 회와 두 번째 녹음을 했는데 두 번째 것은 있는데 첫 번째 게 왜 없는지 녹음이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두 번째 거하고 이렇게 자꾸 겹쳐가지고 이게 조금 혼돈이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첫 번부터. 그런데 그 메시지는 잘 전달이 됐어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 42대에 걸쳐서 대가 끊기지 않은 건 축복이다. 그리고 다말과 라합, 룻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 사함 받아서 우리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게 되었다 라고 하는 거 귀한 깨달음인 줄을 믿습니다. 다시 녹음하고 싶지만 충분히 그 메시지면 충분하다 싶어서 그냥 내보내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 기대해 주시고 또 은혜 받으시고 그 말씀 때문에 승리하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찬송가를 골랐는데요. 그 283장, 이게 참 좋은 찬송이에요. 그렇죠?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잘 불러보겠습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마태복음을 시작합니다. 족보로부터 시작합니다. 족보 속에 큰 은혜가 있습니다. 42대 만만치 않은 대인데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것은 4대째 믿는 사람이고 우리 손주는 6대째입니다. 제가 예수 잘 믿어서 아이들에게까지 믿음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 집안 믿음에 대해 끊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이루게 하옵소서. 그 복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친구들 다 같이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많지만 은혜 중에 은혜, 축복 중에 축복은 속죄의 은총입니다. 다말 같은 삶입니다. 라합 같은 인생입니다. 룻과 같은 인생입니다. 밧세바 같은 허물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십자가 붙들고 회개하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완벽한 속죄를 이룬다. 우리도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된다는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독교의 복음 중에 복음인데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제 시작했습니다. 마태복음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하신 말씀, 직접 하신 말씀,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